중국의 고전소설 서유기를 다룬 액션rpg 검은 신화 50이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 모바일 시장에서 중국산 게임의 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전 세계에서 히트한 원신은 고퀄리티의 서브컬처풍 그래픽과 높은 완성도로 국내 시장에 위기감을 줄 정도였지요. 다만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고 있는 모바일에 비해 콘솔에서는 아직까지 소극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와중에서도 홀연히 뛰어난 그래픽과 흔치 않은 동양풍 아트 컨셉으로 많은 관심을 불러 모으기 시작한 게임이 등장했지요. 바로 오늘 소개할 검은 신화 50입니다. 본작은 서유기를 모티브로 한 만큼 주류를 이루던 판타지 세계관에서 벗어나 중국을 배경으로 한 경관과 다양한 요괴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다만 스토리는 원작 서유기를 어느 정도 비튼 모습으로 주인공 손오공의 정체에 색다른 반전을 주고 있지요. 기본적인 게임의 진행은 오픈 월드라기보다 선형으로 짜여져 있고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다양한 적과 보스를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선형이라고 해도 완전한 일자 진행이 아닌 선택형 샛길이 존재해 탐험과 성장의 여지가 열려있죠. 기본적인 전투의 구성은 먼저 약공격 콤보로 무술 게이지를 모으고 이를 강공격으로 소모하여 큰 피해를 주는 게 주된 흐름입니다. 다만 공격과 회피 둘 다 스태미나를 소모하기 때문에 이 둘의 비중을 적절히 조율하는 것이 핵심이지요. 또 막기나 패링이 중요했던 스텔라 블레이드나 세키로와는 다르게 본작은 회피가 생존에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틀 위에 적을 정지시키거나 분신을 소환하는 등 스킬에 해당하는 비술이 있어 전투의 양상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지요. 또 적의 모습으로 변신도 가능한데 별도의 체력바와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어 위급한 상황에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변신술은 단순히 전투에서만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벌로 변신하여 전투를 피하거나 박쥐로 변신하여 맵 이동을 빠르게 하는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지요. 회피나 타이밍 등 액션 요소의 비중이 큰 본작이지만 개발사는 본작을 단순한 액션 게임이 아닌 성장의 여지를 둔 액션 RPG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플레이어는 스킬 트리를 통해 평타 컨비네이션이나 새로운 비술 및 패시브를 배울 수 있고 여러 등급으로 세분화된 장비와 세트 효과로 주인공을 더욱 강화할 수 있지요. 날이 갈수록 게임과 게임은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장르 고유의 것으로 여겨졌던 요소는 한 곳으로 수렴해 갔습니다. 자연스럽게 장르 사이의 경계는 불분명해지고 이에 대한 논란은 커졌지요. 이런 점은 본작 역시도 자유롭지 못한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본작은 액션 RPG이지만 최근 액션 기반 게임들이 그렇듯이 본작 역시도 액션 어드벤처, 심지어는 소울라이크와도 겹치는 요소가 많은 편이지요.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고 캐릭터의 세팅을 바꿀 수 있는 체크포인트, 정교한 hitbox 판정과 만만치 않은 난이도의 보스전 등은 프롬소프트웨어의 소울라이크, 그 중에서도 동양풍의 아트 컨셉이라는 교집합과 더불어 세키로를 떠올리는 분도 계실 겁니다.
반면 전투 외에도 각종 퍼즐과 platforming을 즐기고 화려한 컷신과 역동적인 연출로 블록버스터 영화와 같은 박진감 넘치는 경험을 기대하시는 분이라면 액션 어드벤처를 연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나 스타워즈 제다이 시리즈 같이 말이지요. 실제로 본작은 앞의 요소를 어느 정도 두루 갖추고 있지만 그럼에도 본작이 액션 RPG를 표방하고 있는 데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투 하나하나를 놓고 보면 액션의 비중이 크지만 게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장비나 스킬 트리 등 성장의 여지와 그 폭이 앞의 게임들에 비해 큰 편이지요. 따라서 부족한 컨트롤을 장비 파밍이나 장비 제작, 스킬 트리 투자 등으로 커버하는 플레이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검은 신화 50은 2024년 8월 20일 발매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와 PC로 만나보실 수 있지요. 다만 본작은 개발사의 첫 글로벌 런칭작이라는 이유로 몇 가지 매끄럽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먼저 플랫폼 중 엑스박스의 경우 최적화 문제로 최초 발매에서 제외될 예정이죠. 또 다른 플랫폼에서 패키지판으로 구매하더라도 실물 디스크가 아닌 다운로드 코드로 대체된다고 합니다. 현지화에서도 한글을 지원하긴 하지만 다소 어색한 부분이 보이기도 했지요. 마지막으로 여러 실물 굿즈가 포함된 Entity Deluxe Edition과 Entity 소장 에디션의 경우 발매일에 맞춰 바로 배송되지 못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은 구매에 앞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검은 신화 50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입니다.